어떡하지? 고민되네. 갈까 말까? 갈까 말까? 갈까 말까?
헌혈을 통해 코로나19에 감염될 수 있다. O일까요? X일까요?
X.
네.
잘 모르겠는데 약간
제가 알기로는 코로나가 이제 기관지를 통해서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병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약간 헌혈과는 이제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X라고 일단 했습니다.
헌혈을 통해서 질병에 감염될 수 있다. O, X. 하나, 둘, 셋.
이건 또 뭔가 X 같은데.
피를 수혈받는 걸로는 감염이 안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헌혈을 하면 건강에 좋지 않다. O, X. 하나, 둘, 셋.
X? 이것도 사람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사실 헌혈하고 약간 빈혈기 생기는 사람도 본 것 같고 아닌 사람도 있었던 것 같고 사람 체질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자, 고고! 아, 너무 좁아요. 이렇게 가면 되지. 또 꼈네. 헌혈하러 가서 코로나19에 감염될 위험은 없나요?
네, 헌혈의 집에서는 모든 분의 발열과 호흡기 증상을 확인하고 헌혈 장소를 소독하는 등 근무자와 헌혈자의 방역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. 헌혈의 집과 헌혈의 버스 등 헌혈 장소에서는 코로나19 감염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헌혈을 통해 질병에 감염될 수 있나요?
아니요. 헌혈에 사용되는 바늘, 혈액백 등 모든 기구는 무균 처리가 되어 있으며 한번 사용한 후에는 모두 폐기하기 때문에 헌혈로 질병에 감염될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.
헌혈을 하면 건강에 좋지 않다던데 사실인가요?
아니요. 우리 몸은 체중의 약 7에서 8%의 혈액량을 갖고 있습니다. 전체 혈액량의 15%는 비상시를 대비해서 가지고 있는 여유분이기 때문에 헌혈을 해도 건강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. 헌혈 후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혈액순환이 회복됩니다. 안에 밴드는 4시간 뒤에 떼시고요. 오늘은 평소보다 2잔에서 3잔 이상 물 많이 드시고 샤워는 가능한데 사우나나 통목욕, 땀 빼는 건 안 되십니다. 오늘 하루 잘 기억하셨다가 지켜주셔야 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헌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많은 분들이 헌혈을 통해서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다 같이 헌혈 많이 동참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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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. 허위 정보 예방 출석 체크. 퍼뜨리기 전에 check it out. 공유하기 전에 check it out. 아침 먹고 체크, 점심 먹고 체크, 저녁 먹고 체크. 누가 썼는데 이름 근거가 뭔데 출처 언제 쓴 건데 날짜 체크. 믿을 만하니 내용 우리 잘하지 팩트 체크. 허위 정보 대비 체크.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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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. 허위 정보 예방 출석 체크. 퍼뜨리기 전에 check it out. 공유하기 전에 check it out.